우선 직장 여의도와 가까운 지역을 좀 고르신 것 같아요. 그래서 마곡 엠빌, 엠밸리 칠 단지, 당산 이 래미안 아파트 이렇게 두 개를 좀 고민하고 계시는데 십오억에서 십칠억으로 어디를 매수하면 좋을지 매수 계획을 세워야 하는지 한번 대표님께 하나하나 좀 여쭤볼게요.
네. 어, 우리 아파트는 가장 크게 일반인들이 분석하기 좋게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 야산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들판에서 수평으로 보면은 산이 낮은 산도 있고 높은 산도 있고, 제일 높은 산들이 있으면 그 주변으로 펴져가면서 낮은 산들이 이렇게 있을 겁니다. 이거 생각해 보면 간단해요. 가격대는 가장 높은 구간이 있어요. 서울로 따지면 이게 강남이겠죠. 이 강남 주변으로 가면서 가격대가 조금씩 떨어져요. 근데 경기도에 가면은 또다시 볼록하고 이렇게 올라오는 구멍이들이 있어요. 이런 걸 상상해 놓고서 이 지도를 놓고서 보신다면은, 자, 서남권이에요. 서남권의 가장 핵심되는 지역이 어디냐? 여의도예요. 여기가 가장 핵심이죠. 역으로 해서 이해하기 좋게 동남권의 가장 핵심되는 지역은 어디냐? 잠실 쪽이에요. 여기에서 동떨어져서 마곡이라는 데가 하나의 일자리가 창출되고 새로운 도시개발 사업이 만들어졌습니다. 요 지역 안에서는 요 아파트들이 대장 역할을 하죠. 자, 여기가 서울의 강남이라고 치고 가다가 여의도가 있어요. 또 마곡이 있어요. 자, 여기가 잠실이고 여기가 강동을 지나서 또 있겠죠. 올림픽 옆에 여기 있는 강동 둔촌주공이 지금 그 새롭게 재건축을 해서 이제 입주가 되니까, 이러한 걸 현상을 우리가 좀 이해한다면 지역 지역마다 가장 핵심되는 지역이 있고 전체 지구, 서울시 전체에서 핵심되는 지역들이 있는 거예요. 그 이야기는 수요층이 그렇다는 거거든요. 자, 당산 지역의 수요층은 구, 육 호 참 이 호선을 타고 서울을 뺑 둘러서 이렇게 가죠. 이 선과 구 호선을 타고 강남으로 통과하는 이 선, 이 사람들이 여기에 거주를 한단 말이에요. 이런 수요가 강하냐? 엠밸리는 굳이 이 안에 서울의 이 호선이나 서울 중심 쪽으로 가기 위해서 일부러 엠밸리 갈 이유는 없죠. 엠밸리가 김포로 가기 위해서 여기 또 갈 리가 없죠. 결국엔 엠밸리는 마곡지구의 영향인 것이에요. 이 수요층 자체가 당산은 굉장히 크죠. 굉장히 큽니다. 물론 당산 안에서도 아파트 위치에 따라 다 다르긴 합니다만은 입지가 좋다는 가정하에 똑같은 시기에 똑같은 가격에 똑같이 만약에 입주를 했다면 아마 당산 쪽이 좀 더 높을 것이다. 지금 여기에는 마곡지구에 입주했는 아파트와 당산에 했는 입주했는 아파트가 당산 쪽이 더 오래됐고 그렇다면 이 가격이 비슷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렇게 지역이 여기는 마곡지구라는 거 하나 갖고 거의 움직인다고 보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충격이 왔었을 때, 그러니까 가격이 위에 가다가 축 하고 주저앉을 때 이 조정폭, 이게 조정이라 그러죠. 조정폭이 훨씬 커요. 출렁임이 큰 거죠.
얘 같은 경우는 전체 출렁임이 마곡지구보다는 덜해요. 자, 이런 제가 이 호선을 넘어서 노원구에 있거나 강동 쪽에 있거나 이런 쪽에 있는 지역들은 상당히 출렁임 자체가 중심보다는 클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거는